그렇지.
한,
어, 한 칸에 다 이렇게.
에.
들어오세요. 사모님도 들어오세요.
올리는 게 이,
거기 이. 어. 아니, 아니. 그거 잡고 새끼손가락 떼고. 두 번째 검지손가락 한 칸 올리고. 네, 그거 세 개.
얘가 이.
이. 사모님, 어, 이 바로 잡으시네요. 좋아요. 이 코드. 자, A 코드로 바꿔주세요. A. 자, 이제 D 코드로 갑니다. D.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요거, 요 두 개에다가 앞에 하나, 요거.
여기다가 자, 너가 좀 좀 땡, 땡, 목사님.
피아노 좀 주무세요.
음, 다시 A 코드. 주의 아래 영원한. 자, 목사님 이제 A 코드로는 된다고 하셨죠?
예.
먼저 한번 불어보실래요?
A
<clears throat> 기타 쳐보세요. 일단 제가 노래로 한번 해드릴게요.
네, 노래로.
갑니다.
시작.
랄랄랄랄랄랄랄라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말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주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안, 안,
세.
영원 팔, 영원하신 팔에 이 코드. 안기 A 코드.
네. 피아노 어디 갔어? 또.
어?
은택이 어디 갔어? 금방. 은택아!
없는데요.
금방 저기 있더니 어디 갔어? 나갔나?
예, 예.
은택 없어요.
금방 어디 갔어?
몰라요. 코드를 알려줘요.
에?
코드를 불러주세요. 자,
이거 대금으로 한번 해줄게요.
나 저기 보고 해요. A 코드만 해요. A 코드만.
갑니다. 시작.
B 코드, A 코드, 어, B 코드.
굉장히 잘하는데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 악기가.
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사 이 밤이 떠나가리니 항상 기쁨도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노래당 하나 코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이거 코드 세 개니까 하나만 해도 삼십 점은 맞아.
A 코드, A B 코드, D 코드가, D 코드가
B코드가 디리링 디리링.
띠리링, 띠리링, 띠링.
어?
얘랑.
빨리 하니까 재밌네요.
그죠? 빨리 해야죠.
네.
이거 원래 빨라야 돼요.
아, 네, 빨리 하니까 재밌는데.
어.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하늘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강렬하게 비치고 만남을 거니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이거 빨리 해도 좋은데.
<clears throat> 이게 있으니까 느리면은 이게 막 힘들어요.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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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아우, <laughs>
어.
아,
그러면,
아, 괜찮습니다.
빨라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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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걸 이렇게 봅시다. 일 절은 제 박자로 하다가, 아, 일 절 마지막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 하면서 늘어지는 거야.
네.
응,
세 하다가 이 절부터는 빨라지는 거야. 지금 박자로. 그러면서 날이 갈수록 그때 빨라지는 거야.
어, 네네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 절 쉬고 전주하고 간주하고 그 다음에 삼 절도
네.
네.
역시 빨리
어, 좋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일 절은 제 박자로 일단 첫 음만 한번 A 코드 이렇게 나가면 하나, 요, 지금 네 박자, 네, 하나, 둘, 요 박자로 갑니다.
네네.
시작. 셋, 넷.
항상 가는 길 아니니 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나의
그 다음에 이제 간주가 들어갈 거라고 요새.
네, 간주.
그러면 이제 다시 간주가 다다다 다다 바 바라바라밤밤밤 하고 이제 삼 절에 가는데 삼 절을 다시 빠르게 아까 재템포 쳐줄 거야 이거.
네.
어떻게 좋은데?
한 절도 뭐 좀 빠르게 날 것 같은데요.
제,
계속 빠르게
응, 응, 응.
예, 어차피 하나밖에 안 칠 거야.
안기 안기세 둘 셋 넷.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그 장미 소리 외치고 떠나는 수 없어지리니 원하신 발에 안기세.
또 찬미 소리 외치 곡각으로 영원한
주의 발에 손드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마지막이 좋으면 다 좋은 거야.
라라라라.
그냥 여태가
아, 재밌어, 재밌어.
어, 어, 와.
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근데 C만 알더니 오늘 A는 알았잖아 또.
어, A는 알아요. 하나씩 알면 되죠.
발전성이 있는 거야.
와.
그래요.
좋은 거야.
<laughs> 전 아직도 몰라요. A랑 C랑 무슨 차이인지.
<laughs>
이게 이제 돼야 같이 이제 노래를 맞추죠.
네. 네.
화음을 딱 넣어야죠. 어? 원래
네.
소리 좋, 되게 좋다, 이거.
보이스는 어떤 소프라노, 알토, 뭐, 네.
저요? 저 노래 해본 적이 없는데.
응.
어떻게 한 번도 안 해봤겠어요. 학교에서는 했겠죠.
아, 저 치료할 땐 동요 불러요, 동요.
그러니까 동요.
흰 눈 사이로 이런 거. <laughs> 네.
오, 아, 그래요?
애들이 많으니까. 네, 치료할 때.
그러니까 너무 좋죠. 애들 노래.
한번 힘든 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laughs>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필요할 때,
오케이.
허이,
음정 됐네.
네?
좋습니다.
음정이 됐네.
정소리, 야.
네.
어,
아, 저 뭐예요?
아, 재밌다.
소프라노에 뭐예요?
네? 이거, 이거 첫음 한번 쳐보세요.
네?
A 코드. 주 한번 첫음 내보세요.
주, 주의,
뭐? 주의, 너 주의 친절한
주, 주,
이거예요.
세븐.
네?
한번
주의 친절한,
시작.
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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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주의 친절한, 알토,
여기 한번 시.
아, 나 못다. 나는 한 옥타브 낮춰서.
그러니까 낙도
주의
주의 친절한
알토.
다시 여기도 시작.
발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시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팔십팔
오케이. 근데 원래는 이거보다 한 옥타브
뭐예요?
위로 가야죠.
위에요. 지금 두 분 버전은 권사님들 버전이야.
아, 권사님
뭐 안
그럼, 그렇죠, 그렇죠.
너무 낮아요?
올라가니까 그분들이
어.
그럼요.
한 옥타브를 낮춰버리거든,
그,
그래서
편하게.
아, 맞아요.
아랫님은 못, 안 나와요.
그럼
어.
<laughs>
사모님은
네.
사모님은.
자,
예?
저요?
응.
주, 주의 친절한, 어, 일단은 두 파트
아, 저는 해봤자 소용없어서.
주, 주, 주,
나눠야 되니까,
저도 안 나와요.
주, 주,
어.
주,
주의 친절한 발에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오케이, 너무 좋.
오.
일단은 이거, 이거 훈련을 쭉 해야 되니까 내년 부활절 때쯤 되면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네.
아,
음,
네. 크리스마스 때는 조금 짧았어요. 이게 중간에 바빠서 빠지기도 해가지고 두 달도 채 못한 것 같아.
응, 맞아. 음.
근데 이제 부활주일이면 일, 이, 삼, 사, 최소한 사 개월, 삼, 사 개월.
사. 응,
어. 그래서 목사님 말 맞다나 일주일에 한 곡씩 하면 한 열, 열두 곡, 열다섯 곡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곡을 꼭 그 주에 한 번만 하라는 법은 없으니까 다음 주에 또 해도 되니까.
그렇죠.
그죠? 잘 될 때까지 한 곡을 하면은 일단은 잘 될 때까지.
어? 어. 복습도 할 수 있고, 또 그 다음 곡 오면 또 그 다음 주에 또 복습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응, 응.
음.
그렇게 하면 좋죠.
그리고 그렇게 하면 이게 원래 제 박자야 이거.
오, 이런 걸 같이 틀어놓고 하면 안 될까요? 이,
A 코드 잡아보실래? 코드가 틀리잖아.
들리네.
어, 틀리네?
얘는 A 플랫으로 친 거거든.
이거를 어떻게 에이아이한테 A 코드로 친 거 찾아줘 이렇게 할 수 없나?
네.
이거는 A 플랫이네, 이거.
아, 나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코드를 바꿔도 다 칠 수 있어. 너무너무 부럽다. 아, 플랫 들어가니까 완전 달라지는구나. 와, 완전 음이 다르네요. 다르네, 완전.
다르죠.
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 음이 제일 적절하다고 판단해서 이게 <clears throat> A 플랫 이게 들어간 거죠.
네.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치는 거랑 이걸로 치는 거랑 완전히 다르네.
네.
그러니까 음정이 전체적으로 약간 낮은 거예요, 지금.
음, 음, 음.
이게. 요 코드가 있고 반주 이로 가면은 요 두 가지만 돼도 요, 요 코드가 지금 한 C쯤 되려나 이거? 이건 소용없고 일단.
소용없네.
예. 그래서 피아노가 와줘야 이 화장실에서 나올 때가 화장실, 화장실에 가 있어요.
일단 저희는 너무 어려운 건 안 되니까.
그래, 쉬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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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A 코드로 하는 거죠.
A 코드로 해야 돼.
예.
그 노래를 한 옥타브를 올리면 좋은데 안 되시겠지.
음, 안 돼요.
주의 친절한. <laughs>
음, 안 돼, 안 돼.
목 나가, 목 나가. 목으로 못, 목, 목으로밖에 못 불러.
그 타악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일 절 여기까지는
네. 네.
주,
이걸 주로 치시고 그 후렴으로 들어갈 때 이제 더 이제 신나는 거니까 그때부터
어, 네네네. 아, 네네.
발에 안기세.
탬버린도 같이 들어가면은
아,
어, 네네.
구분이 되잖아요. 더 강조가 되고.
그렇죠. 어.
예.
한 번만 마지막으로 더 갈까요?
제가 그 비친 소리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은택이가 안 오고 있어.
은택이 아니네. 참 들어.
둘, 아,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전주가 들어가는 거야.
어, 저기 와야 돼요?
바, 네.
아.
그 전주를 입으로 해드릴게요.
네.
처음에는 제 박자니까 바바바라바라바바 바 그럼 나가는 거야.
네.
그죠? 다시 바바바라바라바바 바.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비치고
그 다음에 다 다시 간주가. 네, 그렇지. 다시 발에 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친절하신 발에 한 소리 외치고 들리는 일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